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능력의 기도자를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께 마음껏 아뢰고 또 믿고 구한 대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봄이 왔습니다. 네, 봄에는 이제 오살리 기도원에도 또 자주 가셔야 되죠. 네.
<laughs> 예, 3월 15일 날 있습니다.
아, 네. 요즘 계속 모이긴 하죠?
예, 그런 대로 막 꽤 모이나 봐요.
네.
예, 소성전에서 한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하여튼, 아이, 코로나 빨리 끝나야 되는데, 그죠?
네, 이제는 뭐 끝날 시기가 되지 않았는가.
그러겠죠? 예, 예.
우리 또 많은 목회자들 또 우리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뭐 그렇게 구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때가 이 말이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목사님의 사역은 뭐 코로나가 있던 없던 관계없이 예, 늘 바쁘십니다.
<laughs> 그래요? 찾아오는 분들.
네,
예, 뭐, 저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네,
아, 그 아픈 분들이 많으시고, 예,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근데 참 뭐, 이렇든 저렇든 계절은 또 어김없이 바뀌네요.
그러면 네,
그러죠? 예. 조금 있으면 또 꽃 피고, 예, 잎이 피고 여름 오고, 예.
네, 아멘.
그것처럼 우리도 그냥 그 속에서 또 아웅다웅 하면서 살아가는 거지요.
아, 네, 엄청난 이 질고가 뭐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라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백신도 개발되고, 예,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방하는 일에 협조를 해서 사실 교회에서는 예배 시간에 확진자는 한 명도 없었다는 거죠.
네. 네.
예, 그 뒤에 예배가 아니라 이제 다른 모임, 사실 정부에서 원치 않았던 모임들 때문에 그런 확진자가 있었지, 실제 전국 교회에서 예배 시에는 한 명도 나오지 않았다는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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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목사님도 뭐 곳곳에 다니셔도 한 번도 그런 일은 경험하지 않으셨죠?
근데 저는 이제 거의 좀 이렇게 자제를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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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제를 했고, 집, 교회 이외에는 잘 나가서 이렇게 뭐 접촉들을 잘 안 했어요, 사실은.
네,
안 하고 이제 어디 뭐 이렇게, 부산이라든가 제주도라든가 이렇게 갈지라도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접촉을 했지, 개인적인 사역을 했지, 예, 교회 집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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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찬송 못하는 거 교회에서 그런 게 좀 답답하고, 밥을 못 먹으니까 또 교제가 안 이루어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답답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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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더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게 됐고 시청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예. 네네네. 네, 네. 예. 네.
능력의 기도가 그래서 더 이 시대에 필요한 그러한 기도 시간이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오늘 능력의 기도자 손명숙 목사님, 이제 또 우리 goodtv의 명설교자로 월요일마다 5시 30분에 방송이 됩니다.
5시던데요?
아, 5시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네.
네, 5시. 예. 아, 우리 목사님 참 설교도 군더더기 없이 그냥 오직 말씀으로만 그렇게.
<laughs> 그렇잖아요.
네.
우리 삶에.
네.
오직 예수로 모든 것들이 결정이 시작도 되고 마지막 결정도 예수로 나는 것인데, 우리 이제 욕심과 교만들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복음을 우리식으로 자꾸 이제 변질을 시키는, 그래서 자꾸 문제들이 오고 사방에서 이렇게 자범들이 나는 거지요.
아멘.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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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우리 예수님의 사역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네.
네, 깨끗했죠.
아멘.
네.
네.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우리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께 많은 분들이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 첫 번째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50세 되신 권 집사님이십니다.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몸이 말을 듣지 않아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뇌경색이 왔다고 하네요. 한쪽에 마비가 와서 일상생활이 어렵습니다. 운동도 하고 재활치료도 받아봤지만 전혀 차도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대로 살아야 하나요? 손명숙 목사님의 능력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 한쪽에 마비가 오신.
주무시고 일어났는데 그렇다고 그래요.
네네.
근데 그럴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잠자는 사이에 이제 뭐 이렇게 살짝 터져가지고 피가 이렇게 흘러 고이는가 봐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큰 동맥이나 이런 거 터질 때는 아프고 뭐 좀 시끄럽겠지만, 아주 그 작은 것들이 터질 때는 소리 없이 그렇게 터져서 고였을 때 이미 마비가 오기 시작했다.
네.
이제 이런 얘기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예.
네.
이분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
주무시다가 자고 나니까 그렇다 하는데, 한 17년 됐는데 거의 이렇게 마비가 이렇게 돌덩어리처럼 굳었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요, 우리 장로님, 교회 장로님 기도를 해드리러 매일 아침 갔는데 그분이 그게 펴졌어요.
오, 할렐루야.
예, 제가 만져봐서 알아요. 돌같이 찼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펴진 거예요. 그 다음날 갔더니 막 부인이 여보 여보 손 좀 봐봐, 손 좀 보여들어봐 그래갖고 봤더니 손이 펴진 거예요.
아, 네. 아, 네. 아, 네.
그런 기적도 있었고요. 또 간단한 병 같은데도 안 되는 분들도 계시고.
네.
자, 그래서 어떤 때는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한 번씩 생각해 볼 때도 있습니다.
네.
오늘 이분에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기도할까요?
네.
네. 사랑의 하나님,
주여.
귀한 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버지 이제 일상생활에 아버지 어려움이 있고 운동도 하고 재활도 한다고 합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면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먼저 믿음을 주시옵시고 믿음으로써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우리가 간구합니다.
아멘.
주여 이 시간도 아버지 귀한 딸 막혀있는 부분을 풀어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막혀있는 모든 혈관들을 열어주시옵시고 그래서 아버지 부자연스러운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낙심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바랄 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영광 나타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뇌경색 그리고 마비 증세 뭐 이런 증세들은 요즘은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많이 회복들 되고 있고요. 예, 목사님.
의학이 좀 좋으니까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그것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어디가 어떻게 막혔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네.
예, 그렇기도 하고 모든 병이 그렇듯이 이제 중한 병이 있고 또 어떻게 정말 위험한 곳에 그 어떤 병이 생겼을 때 그때는 좀 더 어렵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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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나 목사님의 아까 간증하신 대로 17년 된 병자도 낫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권사님 기도 후에 좋게 회복돼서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 목사님께 또 감사의 전화도 하시면 <laughs> 저희들도 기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네, 예. 그렇죠.
다음 분 계속해서 기도 요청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55세 되신 금집사님입니다. 손명숙 목사님, 저는 대구에서 중장비 사업을 하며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몸에 이상 신호가 와서 검진을 하게 됐는데 림프암 4기에 1개월 시한부라는 청천벽력 같은 선고를 받았습니다. 가족들은 대구에서 제가 입원한 일산 암센터 앞에 방을 얻어서까지 저를 돌보고 있습니다. 믿는다고는 했지만 엉망으로 신앙생활을 한 것 같습니다. 손명숙 목사님, 귀한 말씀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림프암 4기 1개월 시한부. 예.
그러게요. 뭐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데 1개월이다 뭐 이렇게 사형 선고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거짓말 같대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정확히 그렇게 의사들이 선고를 내리더랍니다.
네.
그래서 참 이분 같은 경우도 너무 건강하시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또 중환자실까지 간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이분이 그 이제 우리 그 아주 아주 옛날에 우리 교회에 계셨던 분의 동생분이신 것 같아요.
네.
전화가 한번 왔었어요.
네.
왔는데 그 지금 뭐 중환자실에 들어갈 수도 없고, 옛날에는 목회자 받아줬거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외부인 일절 못 들어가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참 안타까웠는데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고 그렇다라고 그 형님이 전화가 한번 오신 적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꼭 이 기도 부탁을 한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예. 자, 어떻게 해요? 그래도 이제 본인이 뭐라 그러냐면 믿는다고 믿었지만 잘 못 믿은 것 같다, 그런 고백을 하고 그 병상에서 회개를 많이 하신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자, 우리는 본질이 먼저예요. 예.
아멘.
문제보다가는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
네.
예. 많은 분들이 전화가 와도 저는 그 얘기를 먼저 해줍니다. 본질이 먼저 잘못돼 있으면 그거부터 바로잡지 않으면 피라미드를 거꾸로 세워놓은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본질을 바로 잡아야죠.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듣고 나하고 대화를 합시다, 이런 얘기를 종종 하거든요.
네.
예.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중환자실에서 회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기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세상에 잡혀 살아왔던 거 용서하시고, 마귀의 아버지 유혹을 받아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을 용서하시고, 아버지 사업하느라 아버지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주여. 아멘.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이상징후를 느끼고 아버지 하나님의 검사를 했더니 한 달 선고를 받고 너무나 놀라서 아버지 하나님 거짓말처럼 믿기지 않았노라고 아버지 고백합니다.
주여. 아버지.
귀한 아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잘못했던 거 아버지 지금 병상에서 많은 회개하고 있사오니 이 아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를 받으시옵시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몸속에 흐르는 더럽고 악한 모든 암세포들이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태움을 받을지어다.
주여. 아멘.
태움을 받을지어다.
아멘.
태움을 받을지어다.
아멘.
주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주변에도 암 환자분들이 많이 기도를 요청했지요?
또 주변에도 많이 있고요.
네.
예, 또 이제 이렇게 지나가신 분들 수술했거나 뭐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네. 네.
그런데 모든 문제에는 저는 원인이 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네.
모든 문제는 원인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
제가 조금 아까도 어떤 전화를 받았는데요. 그분이 이제 믿다가 결혼을 하고 못 믿었다고 해요.
네.
어느 날 갑자기 남편 돌아가시고 자고 있나 그냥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대요.
어. 어.
또 본인은 암이 3번이 왔었다 그러더라고요.
어휴, 네.
그런데도 그 불교 믿는 시어머니를 못 꺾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등록도 안 하고 몰래 교회를 가다가
아. 네.
지금 온라인 또 저기도 그것도 마음대로 못 보고 그래서 혼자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듣노라고 이런 고백을 받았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이 그 흐르는 저주들, 우리 예수님 분명히 십자가를 지시면서 저주를 끊으셨거든요.
아멘.
네. 질고의 저주?
그렇죠.
네. 우리 죄악으로부터의 모든 것들 다 끊으셨는데 우리가 이 십자가의 능력을 믿어야 되고 예수의 피를 힘입고 나가야 돼요.
네.
절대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하거든요.
아멘. 네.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아멘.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가 되어지면 자, 악한 자가 함부로 만지지 못합니다.
아멘. 네. 오늘 기도를 요청하신 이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미 나음을 입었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병 가운데 뜻하심을 깨닫는다면 오히려 복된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회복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데 그 분들을 위해서 우리도 기도할 것이고, 또 우리도 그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또 하나님은 원하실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기도 사연인데요. 저는 수원에 사는 이권사라고 합니다. 목사님, 능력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너무 속상해서 눈물만 납니다. 50대 중반인 아들 내외가 다 큰 자식들 앞에서 이혼을 하겠다며 매일 다툽니다. 믿는 가정인데도 물질 문제와 성격 차이를 이기질 못하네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목사님의 선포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 이걸 어떻게 선포를 해줘야 되겠네. 이혼하지 말라고. 예.
우리가 지난날 그 IMF 이후에 가정들이 많이 깨졌다고 해요.
네. 네. 네.
예. 아마도 이번에 코로나 이게 이후에 또 많은 문제들이 올 것 같아요.
네. 이 경제 문제로 이제 뭐 다툼이 있다 보니까, 네.
그렇죠. 예. 우리 요즘에 그 왜 아동학대 있잖아요. 어린 애기들 아동학대가 참 심각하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네.
어떻게 자기 자식을 저렇게 저럴 수가 있을까?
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죠. 네.
출근 인터뷰를 하는데 들어봤더니요.
네.
그 전문가 이야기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예, 거기서 이제 자기 자신도 귀찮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렇게 그런 아동 학대들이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분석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이 코로나 스트레스가 있군요.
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물질적인 문제와 여러 가지로 자꾸 다투다 보니 이제 뭐 사내 안 사내 하는 거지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저는 이런 권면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도 믿음으로 이겨야 하겠고.
아멘.
그죠? 예.
네.
사노라면 좋은 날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럼 지금 뭐 헤어져서 뭐 어떻게 해요? 이 중반에.
아유, 뭐,
재혼하셔가지고 이렇게 후회하는 분들의 제가 이제 고백을 들어봤거든요.
네.
고백을 들어봤더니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냥 차라리 그냥 살았더라면, 여기 지금 이만큼만 하고 살았더라면, 내가 칭찬받고 살았을 텐데.
네.
서로 이제 이건 뭘 말하냐면 후회하는 걸 말하죠.
그렇죠.
예, 서로 못 믿는 것도 있고 그런 모습을 좀 봤어요.
예. 네.
다 그렇진 않아요. 잘 사는 분들은 잘 살겠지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참 힘들어하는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 조금만 더 견뎌보시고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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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네.
예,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어머니가 너무 답답하신 것 같아요. 자, 오죽하겠습니까?
아, 그래요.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안정시키시고, 내 어머니도, 예, 이게 좀 세상적인 인간적인 걱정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불안하신 거죠, 어머니 입장에서는. 네. 네. 그렇죠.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를 아버지 하나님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믿는 자라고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십자가 밑에서 먼저 내가 죽어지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아버지 연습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자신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자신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아버지 이기심과 독선과 아버지 내 아버지 내 아버지 중심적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배려하면서 서로를 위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서로 아버지 그 아버지의 고통의 모든 것들을 서로 이해하고 안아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먼저 이 치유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 주님께서도 아버지의 분쟁하고 아버지 깨지는 것보다는 하나 되고 하늘과 땅이 화평하고 아버지 땅에 있는 것들이 화평하기를 원하는데 가정이 깨져서 되겠나이까.
주여, 주여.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하나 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 주님, 우리 권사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가슴치는 부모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 답답해서 기도 요청했습니다. 하나님 귀한 딸의 아버지 기도가 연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님 함께 하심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맺어진 짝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했는데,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 목사님 말씀대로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산다.
요즘 시대가 너무 쉽게 쉽게 그냥 생각하고 견디지 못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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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혼이라는 것에 대해서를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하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우리가 조금 이 시대가 조금 우리가 위험한 시대를 살아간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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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죽하면 얼마나 괴로우면 그럴까 싶기도 해요.
그렇긴 해요. 예, 안타까운 상황이죠.
네네.
네.
근데 뭐 이렇게 질병으로 돌아가시거나 이런 분들 얘기 들어보세요.
네. 네. 네.
싸우는 것도 은혜래요.
<laughs> 싸울 힘이 있는 것도
같이 살아가는데 싸울 수 있는 것도 은혜래요.
그렇죠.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네.
이 어려운 시기에 그래도 세계적인 추세로 보면 대한민국이 그나마 잘 버티고 있고, 예, 생활 수준이라든가 예, 전체적인 삶의 수준은 예, 세계 선진국 수준입니다.
네.
예, 어렵다고 예, 불평불만보다는 지금 예, 상황 속에 만족하고 오히려 서로 힘을 합쳐야 될 그런 상황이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것이 또 하나님의 뜻이겠죠. 네, 다음 분 계속해서 기도 제목 소개해 드립니다. 목사님, 저는 영화 제작자입니다. 이 코로나는 언제나 끝날까요? 이미 완성된 영화가 여러 편인데 계속해서 개봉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 놓고 있다간 모든 스태프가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답답해 미칠 것 같습니다. 손명숙 목사님의 기도가 답입니다. <laughs> 네, 이분도 믿음이 좋은 영화 제작자네요. 예, 영화 제작자는 처음 전화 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연락 왔는데요.
네. 네.
네.
하여튼 뭐 지금 문화사업이 관광사업, 문화사업들이 제일 힘들어하죠.
네.
예, 그런데 아마 이분도
네.
그렇게 몇 개 해놨다 그러죠.
예, 이미 여러 편인데 개봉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안 되는 모양이에요. 그다음에
지금 뭐 영화관에 갈 수가 없으니까.
네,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자, 우리가 모두가 다 이제 믿음이 있는 분이에요.
예. 네.
예, 믿음이 있는 분이고, 같은 우리가 기도로서 모든 걸 이겨야 되고, 예, 더 이거보다가 견디고 인내한 만큼, 기도해 놓은 만큼, 기도를 해 놓은 만큼 이것이 풀리는 날 훨씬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귀한 아들이 주님을 더 만날 때요, 주님을 더 찾을 때요, 주님 가까이 갈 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축복하여 주시고 이 아들의 삶 속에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동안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만들어 놓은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쌓아놓고 아버지 이것이 풀리는 날 아버지 하나님 큰 아버지 히트를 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길 바랄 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호흡마저도 주의 것인 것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고 더 많은 것들을 아버지 누리고 살지라도 아버지 잘 될지라도 하나님이 더 어느 한순간도 주의 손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영화 제작자시면서도 이렇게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기도 요청을 했으니 그 중심을 받으시고 아마 욥이 고난 뒤에 갑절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 귀한 제작자이신 성도님도 그런 축복이 기대됩니다.
네. 네.
네, 다음 분은 전화로 직접 기도 요청을 하셨습니다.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로동에 사는 김미진입니다.
네, 김희진 자매님 같으네요, 목소리가.
미진.
네.
네, 우리 김 자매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손명숙 목사님 나오셨어요.
네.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 예.
네. 제가 목사님 이제 40이 넘었는데 아이가 아직 없어서요.
예.
결혼한 지는 이제 거의 7년 됐거든요.
네.
그래서 새해 문을 열어달라고 목사님한테 기도 부탁드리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예.
아, 요즘에 그렇게 또 아이를 일부러 안 낳는 분도 계시고 낳으려고 저렇게 애를 써도 또 못 낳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공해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어디 육체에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우리 집사님, 네, 우리 김미진 집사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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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자, 우리 한나의 태를 여셨고 사라의 태문을 여신 주님, 네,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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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의 하나님, 한나의 태를 여시고 사라의 태를 여신 주님, 사라가 아버지 긴 세월을 얼마나 애를 썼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졌나이다.
주여. 아멘.
아멘,
귀한 딸에게 먼저 아버지 언약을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주께서 말씀하시면 태문이 열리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임상케 하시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먼저 이 문제를 붙잡고 아버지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답답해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우리 주님 함께 하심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열어주옵소서.
아멘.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믿으세요.
아멘. 좋은 소식 있으면 연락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집사님의 아멘 소리를 들어보니까 이미 뭐 허락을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좋은 소식 있으면 연락드리겠다고 했는데, 3개월 뒤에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laughs> 네, 능력의 기도자, 선포기도의 대가이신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상담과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목사님과 함께 상담 받으시고 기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계속되지는 사역 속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늘 건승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